러시아가 이곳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아. 안녕하세요. 아, 저거 콜라 냉장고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안녕.
나나 있어요.
콜라.
네.
어?
오세요. 십 초 줍니다.
어, 감사합니다.
뛰어갔다 오세요.
감사합니다. 넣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시작하세요. 파이팅.
화이팅.
뭐 화이팅 하는 애가 이렇게 기운이 없냐? <laughs>
아, 너무
아, 화이팅.
Let's go.
Let's go.
저 원씨 원씨인 저 아이디는 누구지? 후방? 오케이.
아, 왜 나 안 때려?
아, 라인 후방벽이구나. 아이고.
시작할게요. 오른쪽 라인. 네. 겐지 들어왔다. 천천히.
아, 총갈. 아, 잡은 건데 이거.
네. 컷, 컷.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네. 야타 들었어요. 이거 앞에 있어요? 앞에 봐줘, 앞에 계속. 개딸피, 개딸피, 싹다 개딸피.
나이스.
나이스, 소주님.
어, 소드는 킬인데. 이엠피 망치 가요?
오케이.
뭐야, 젠야타 어디야? 아, 너무 아프다.
아, 아, 아.
돼요? 우리?
겐지.
홍제, 홍제.
다 넣었거든요. 앞에.
솔저 재웠어요.
라인 개딸피.
어, 뭐야, 왜 라인 왜 안 죽어?
어우.
씨.
라인 개피. 라인 개피했는데.
제발, 제발, 아우.
몰라. <laughs> 망치심.
어, 어. 네, 망치 날렸거든요.
겐지.
겐지 정면.
어? 뭐야?
겐지. <laughs>
난 오면 죽고 오면 죽거든.
이거 라인 뽕 콜할게요.
자탄, 자탄으로 초월 뺄게요.
솔저 반. 킹 했어요, 저. 겐지 반. 아.
아, 뽕
겐지.
아쉽네요.
좋았는데 이거.
아, 이거 다시 모여서 한번 막죠.
한 턴 더 가능합니다.
주방 가능?
시그마만.
주방 없어요.
어, 이거 라인 조금만 더 들어가 주시나요?
힐러 줬어.
아, 못 비비겠네.
융합 킬게요, 융합 킬게요.
겐지컷. 들어와요.
들어가요, 들어가.
아, 비비.
그냥 들어와요. 아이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 되나 보다.
아야.
아, 비빈지 몰랐네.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아쉽다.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케어, 케어미. 나이스.
네, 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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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줘. 자리야, 나무. 아.
알았다. 아, 뭐야? 아, 이거 일부러 궁 써서 살아나왔는데.
와, 에, 나올게요, 나올게요, 나올게요. 나올게요. 시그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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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뭐야, 떼었네? 아씨. <laughs> 빨공인 줄 알았네.
시그마 궁 날렸어요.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이거 한 번 비벼야 되거든요.
아하.
나올 수 있는, 나만.
어!
아이고, 겹쳤다.
어, 뭐야, 어디서 쓴 거야?
아,
나이스.
아이고, 라인이랑 겹쳤어요.
아.
라인 주려고 했는데.
안 돼.
부조화 때문에 너무 아파요.
아우, 너무 아프고.
방벽 없다. 뺀다. 아.
융합 킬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에 또 피해주세요. 조금만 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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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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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어. 자리야, 자리야, 아파. 쫄죠?
자탄, 오면 자탄?
네.
시프트 빠졌다. 형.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안 내려오네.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왼쪽.
저 부상당했습니다. 이게 널 치유할 것.
네. 겐지 와요, 겐지 와요, 겐지 와요, 겐지 와요.
아! 용접을 해도 힐 받아서 안 된다 이거. <clears throat> 깨비.
베스트르다 니비타시시 리브 트루다.
다시 갑시다.
여기에 뭐 있거든요. 여기. 아.
아 뭐야?
어, 어.
한 번만 비벼줘.
방벽 활성화.
아 너무 덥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덤벼라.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이딴 곳에서 죽어도 못 살아.
맥크리 있어요.
네.
윈스턴. 윈스턴 왼쪽 이 층 자리 잡았어요. 오른쪽 이 층 윈스턴. 바로 나가서 바로 오른쪽 이 층에 있어요.
오케이.
네. 힐 밴이에요.
뭐, 없나?
일층 아,
아이.
어, 저기 뒤에 뚜뚜 있다.
우리 아나 없어요.
호빵이에요.
어, 여기 나가지고.
아, 이렇게 저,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
뭐야, 내 점프 어디야?
조심하시고요. 아,
아니, 뭘 봐야 될지 모르겠네.
어지럽다.
일단 물러오는 걸 먼저 보는 게 낫긴 한데. 이거 리퍼, 이거 리퍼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뭐 좀만 얼굴 비춰도 딜이 들어와.
저희.
방금 내가 쿵쿵 내가 좀
뽕 풀할게. 원숭이 보자. 아깝다.
불사 빠지고. 궁턴, 어, 나이스. 저쪽 궁 뺐으니까 들어가죠.
어, 여기 딜러 없으니까 빨리.
저쪽 딜러 없어.
네, 오케이. 들어갑시다.
다리야 밀어줄게요.
아, 호빵.
이거 바티, 바티 잡죠? 불사 빠지고.
윈스턴 딸피. 아나, 아나. 비비빔. 비빔, 비빔.
나이스. 자리야 잡았나, 이거?
자리야 나가요, 자리야. 그냥.
어, 나이스. 이렇다.
맥크리 가요, 맥크리, 맥크리.
우리 하나 깜짝이라.
와, 맥크리 피켜봤는데, 씨.
저 불 붙었습니다.
사랑해, 사랑해도 안 하는 거.
뒤에 눈.
좀 재웠어요.
어, 아니, 물론.
아, 뭐야, 아.
아, 안 돼.
할 줄 알았는데, 씨.
다 잡았는데 이거? 갈만한데요?
네.
뽕콜 할게요. 아, 뽕차.
나이스.
비비면 돼.
<clears throat> 좋습니다. 이거 제가 선자탄 박을게요. 비엠 좀만 더 싸우세요. 주방 드릴게요. 여기, 여기서 보이거든요. 여기 내려와서 어. 나이스. 자탄 걸게요 이거.
와, 석양.
아이고. 아이고. 석양이 다 터졌네. 깨비 깨비.
어, 인성질하네.
누가요?
누가? 아니?
누가 했어요?
자트님.
맥크리 부조화.
이랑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와.
오! 안돼 뷰엠! 까비.
지저졌다.
다시 가보죠.
안녕하세요.
아?
자리야 부좋아. 부좋아. 네.
뭐야, 왜 우리 다 위에 있지? 아이고, 큰일 났다.
좋아.
큰일 났다. 야, 얘들아!
우리 좀 모여서 가자, 모여서.
어디까지 쫓아와. 다 같이 나가요, 다 같이.
아직 싸울 수 있다.
야타 김 온다.
반갑습니다.
갑시다.
치아?
초월도 찾겠는데, 이거. 나갈게요.
아, 망치야, 망치야.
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힐 밴.
와, 좀.
아이고.
와, 녹아버린다, 녹아버려. 자, 막턴. 아, 이 초월도 안 빠졌을 텐데, 이거.
네. 이거 맥크리 되시나?
우리 타이어 있고.
아나 힐 한 번만요.
좋아. 네.
타이어 도박을 빌어봅시다.
갑시다. 아.
힐 빠졌고요.
갑시다.
라인 또 있다.
라인 뒤, 라인 뒤.
확인, 확인. 라인 부좋아.
야, 씨, 애들 바로 뺏어 있어.
라인 부좋아. 나다 지켜주세요. 나다
안 돼! 이야!
라인 지켜요, 라인.
뭐 재웠는데?
뒤에, 뒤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뒤에 있대.
차 밀어주세요, 차. 와, 이거 뭐야?
근데, 아.
아이고.
너무 혼자 가셨어.
네, 혼자 있어가지고.
파랑이 딸피. 호그?
뒷라인 잡을라 했는데
부좋아.
호그가 나올 줄 몰랐네.
근데, 아. 내거 너, 아.
안 돼.
어, 튕기고 있, 어, 튕기고 있.
메아리, 메아리 쳤어, 방금 안 돼.
까비.
초월 가는 중.
<laughs> 아, 좋아.
<laughs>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코 아파.
최고의 플레이.
오, 짱기님.
아까 석양이다.
오빠가
석양.
왕의 길을 올렸네.
정말
수고했어요.
수고했어.